안녕하세요. 장외주식 정보통입니다. 오늘은 메디포럼과 에이피알 기업 정보와 주가, 거래량 등 주식 개요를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메디포럼, 치매 치료제 개발의 선두주자. 메디포럼이 현재 가장 주목받는 분야는 바로 치매 치료제 개발인데요. 당사는 치매 치료제를 개발하며 임상을 진행 중으로 알려졌으며 미국 스팩을 통해 나스닥 상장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습니다. 상장 관련 일정은 특히 주목할 만한 상황입니다. 스팩 상장 분야의 대부로 알려진 제이슨 왕을 고문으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상장 절차에 탄력을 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미국의 모건스탠리와 브루클린 캐피털 마켓과 같은 대형 투자기업들과 미팅을 통해 투자 유치에 대한 청신호가 들려온다고 합니다. 또한 메디포럼은 다음 단계의 임상을 위해 약 140억 원 규모의 상환우선주를 발행했으며 이는 임상의 다음 단계를 위한 자금 조달을 위한 전략이라고 해요. 또한 메디포럼은 스팩 상장을 통해 약 1,700억 원의 여유 자금을 얻을 예정으로 보이며 이 자금은 치매 치료제와 다른 신약 개발에 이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4,500억 원대의 높은 가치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투자자에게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종목 코드 25만 900 액면가 500원 보통주 기준 3,881만 1,407주, 최근 변동 내역은 7월 4일 278만 3,142주 유상증자입니다. 최근 한 달간 보통주를 기준으로 47만 3,880주의 계좌 대체량을 확인했으며 이는 매우 활발한 수준의 양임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가는 2,000원 안팎에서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인 에이피알입니다. 에이피알, 미국 뷰티 시장을 노리는 뷰티 전문기업. 에이피알은 2011년 설립되어 화장품 브랜드, 제조 및 유통을 합친 종합적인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주력 브랜드로는 더마코스메틱 콘셉트의 원진 브랜드와 비건 및 자연주의 콘셉트의 유리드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뷰티 디바이스 브랜드 메디큐브 에이지알은 미국 시장을 타겟으로 하며 최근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 1,100여 대의 뷰티 디바이스를 판매하고 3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뷰티 기업들의 IPO가 화제입니다. 하지만 몇몇 기업은 상장 후 주가가 불안정한 모습인데요. 금년 4분기까지 상장 준비를 하고 있으며 주관사는 신한투자증권으로 밝혔습니다. 최근 씨제이온스타일로부터 기업가치 1조 원으로 pre-IPO 투자의 유치를 확인했습니다. 종목 코드 27만 8470 액면가 500원 보통주 727만 5378주 개설되었습니다. 최근 주식 변동 내역은 7268주 유상증자이며 한 달간 92,328주의 계좌 대체량을 보였습니다. 주가는 14만원 중후반에서 15만원 초반까지 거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두 종목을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한 내용이나 종목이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